아, 이거 맥주 석현이가 사주는 거야.
그래? 석현이가 산 거야, 저 맥주?
생일 선물. 예, 이거 고맙습니다.
돈을 벌고 모으고 불리고 쓰는 방법과 돈의 중요성을 어려서부터 익혀야 하고, 그러려면 엄마 아빠가 반드시 돈 공부를 해야 합니다.
Before we start, subscribe to our video.
네, 부자 아빠 되기 마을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인데요. 사실 생일은 제가 축하받을 날이라기보다는 어머니가 고생하신 날이고 제가 뭔가를 노력해서 이룬 일이 아니기 때문에 생일 축하를 받는 일을 크게 원하진 않지만, 이번 생일은 석현이가 본인 용돈으로 저에게 처음 선물을 해줘서 무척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저는 생일에 제가 좋아하는 맥주 한 잔만 있으면 되는데 그 맥주를 석현이가 본인이 그동안 모아놨던 용돈 저금통에서 10,000원을 꺼내서 직접 사줬습니다.
짠.
근데 짠은 원래 한 번에 다 같이 하는 거야.
같이 다 같이 한 번에 다 같이.
짠.
할머니가 조금 늦었어.
늦었어.
한 번만 더 다시.
한 번만 더 다시. 너무 늦었어요. 자,
이번엔 맞았어?
맥주 사드렸어.
아, 이거 맥주 석현이가 사주는 거야.
그래? 석현이가 산 거야, 저 맥주?
이따 계산할 거예요.
이따가 계산할 거예요? 석현이가 사줘서 10,000원.
생일 선물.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계산이요. 그리고 상차림비 51,000원에서 사장님 요것만 죄송하지만 10,000원만 맥주값만 계산해 주시겠어요? 현금으로? 예, 이거 고맙습니다. 나머지는 카드로 할게요.
아빠.
고맙습니다.
이번에 맥주를 사준 것은 석현이가 자기 돈으로 물건값을 계산한 첫 사건이기도 합니다. 저는 석현이가 돌잡이에서 돈을 집었을 때 가장 기뻤고 지금도 돈이 정말 중요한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돈은 건강, 가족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너는 돈 생각하지 말고 그저 공부만 해 라든가 돈이 행복을 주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이 자식을 가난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돈은 경험을 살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많아야 하고 부자는 늙어서가 아니라 젊을 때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고 모으고 불리고 쓰는 방법과 돈의 중요성을 어려서부터 익혀야 하고, 그러려면 엄마 아빠가 반드시 돈 공부를 해야 합니다. 네, 오늘은 제 생일날 석현이가 생일 선물로 맥주를 사준 일과 어려서부터 돈의 중요성을 익혀야 한다는 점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100만 원이 나왔어.
다음 영상에서는 부자가 되기 위해 돈을 모으고 불리기 위해서 지금 나는 얼마짜리 차를 타고 얼마짜리 집에 거주하는 것이 알맞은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부자 아빠, 부자 엄마가 되고 싶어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